수요일 저녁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간, 저녁엔 홈트 시간입니다.
네, 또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실 강사님을 모셔봤거든요. 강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요일 저녁 운동 정보를 전달해드릴 헬스 트레이너 조우정입니다.
네, 정이 넘치도록 많은 우리 조우정 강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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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지난주에는 여름 휴가철을 좀 대비해서 혹은 그 이후에 갑자기 찐 살들을 빼기 위해서 급진 급바 운동 배워봤잖아요.
음, 맞아요.
지난주 정말 역대급으로 힘들었는데 아, 오늘은 어떤 운동 배워볼까요, 선생님?
네네.
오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죠. 하체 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
네,
네, 다 대부분 이제 다 하체 운동을 좀 꺼려하죠. 네,
아, 그럼요.
맞습니다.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어.
아까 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작은 움직임에도 큰 칼로리 소모를 유발할
네. 오.
오, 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좀 힘들다라는 느낌을 드시는 게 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확실히 그 정이 넘치셔가지고 저희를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크십니다.
네.
힘든 운동을 다 골라오셨어요.
과연 정의 아, <laughs> 그렇군요.
네.
아니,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체 운동을 해야 하는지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우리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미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칼로리 소모 목적으로 봤을 때는 하체 운동이 가장 큰 칼로리가 소모되기 때문에
음. 네.
네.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네.
어.
어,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하체 근육에서 혈압이나 뭐 당뇨를 컨트롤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도 해요.
네.
어,
음.
오.
그렇기 때문에 하체 근력이 빠지면은 혈압이 높아질 확률이나 당뇨 수치가 좀 올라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하체 운동은 뭐 젊은 층부터 남녀노소
네.
음.
어른분들까지 함께 해주면 굉장히 건강에도 좋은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좀 운동 시간에 조금 줄여보고자 질문을 <laughs> 드려봤는데 이제 드릴 질문이 없습니다. 운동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첫 번째 동작은 스쿼트 런지 동작입니다.
네.
스쿼트 런지.
스쿼트와 런지 저희가 한번 배웠었죠?
맞아요. 첫 시간쯤에
네.
네, 네, 네.
해서 배워봤는데 그때는 따로따로 각자를 따로따로 배워봤는데요.
맞아요.
오늘은 둘이 합쳐졌네요.
맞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두 엠씨분께 <laughs> 좋은 운동을 만들고자 해서 제가 직접 어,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든
네. 네.
오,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좀 보여주시죠.
네, 우리 기본적으로 스쿼트는 다리는 어깨 넓이 기준으로 잡으시는데 우리 보통 스쿼트를 할 때는 발끝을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근데
네.
음, 그렇죠.
오늘은 십일자로
오.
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십일자로 맞추는 동작은 두 번째 런지 동작을 위한 동작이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팔은 뭐 팔을 이렇게나 또는 깍지 또는 앞으로 나라는 형태에서 내 체중에 팔을 앞쪽으로 좀 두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엉덩이가 뒤로 좀 빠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왜, 왜 그런 거죠? 아.
아.
앞뒤에 대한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팔의 무게를 앞쪽에 실어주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네.
음.
오늘은 깍지 끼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스쿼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무릎 각도예요.
네.
무릎 각도는 항상 내 발끝이랑 같은 방향을 보시면 딱 좋으실 거예요.
어.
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끝이 돌아가 있다면 무릎도 바깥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네.
아.
오늘은 십일자이기 때문에 아, 무릎도 십일자로 진행할 거고,
네.
네.
그다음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스쿼트는 무릎을 접는 동작이 아니고 고관절이죠.
음.
골반을 접는다라는 느낌으로 앉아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
네.
네.
어, 자, 그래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가슴 들어주신 상태에서 자, 고관절을 그대로 눌러주실 거예요. 그래서 정지 동작, 이 상태에서 런지 동작 들어갈게요.
네.
오른발 한번, 다시 정지 동작 해주시고, 다시 반대발 한번, 정지 동작 그대로 올라와서 호흡 후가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오! 이야. 네. 오. 아니, 이거를 직접 개발하셨다고 말씀하셨죠?
네, 네.
왜 이거를 개발하신 거죠?
<laughs>
네, 아, 궁금해가지고. 네.
제, 제 너무 사랑하는 회원님들께
정이 넘치셔가지고.
네.
정을 드리기 위해서 아,
네.
아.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동작을 몇 번 정도 계속 반복하면 좋을까요?
어, 이 동작은 보시다시피 정지 동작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조금 강도가 있으세요. 그래서 뭐 작게는 오 회, 많게는 십 회 정도 진행해 주시면은
음.
네.
네.
그래도 충분한 운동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그럼 저희는 오 회 정도 해보면 좋지
음.
오 회 정도?
않을까요?
네.
네, 그럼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정면 봐주시고요. 발끝 십일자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자.
네, 거기서 흉추적 가슴을 가볍게 들어주시고 양손은 깍지 껴서 앞쪽에 두실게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앉아볼게요. 우리 골반을 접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이제부터 하나, 자, 정지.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 천천히 뒤로 빼볼까요? 시작. 뒤로 빼주세요.
<laughs> 여기서 오른발에.
뒤로 빼주세요. 네, 빼주세요.
네.
빼주세요. 다시 원위치, 다시 원위치, 다시 왼발 들어가 주시고 원위치, 다시 up. 자, 호흡할게요. 후, 올라와서, 올라와서 다시 올라올게요.
아, 올라와야 돼요?
네, 우리가 오른발 한번, 왼발 진행하고
네.
아, 다시.
올라오는 동작까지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저희 생각대로 다리가 움직여지질 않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항상 약간 앞쪽에 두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네.
어.
아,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내려갈게요.
네.
자, 오른발 뒤로, 다시 원위치, 다시 왼발 뒤로, 원위치. 자, 차려, 호흡 후.
후.
네.
한 번 더 갈게요. 다운.
다시 오른발
여기서 그 다리는 쭉 펴주는 게 좋습니까? 아, 접어야 되는군요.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원위치, 다시 왼발, 다시 원위치 올라올게요.
잘 보세요. <laughs>
후.
후.
우리 조금 더 앉아서 해볼까요?
네, 앉아서요.
네.
아, 더 앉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시작. 앉아볼게요. 정지. 자, 오른발 한번. 다시 원위치. 다시 왼발. 원위치. 올라올게요. 우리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세 번 했나요? 네 번?
네 번 했습니다.
네 번.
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운.
다운.
정지. 자, 가슴
정지.
후.
들어주시고 오른발. 원위치. 다시 왼발.
후.
원위치. Up. 바로 휴식.
아, 무릎이 <laughs> 뜨겁습니다.
호흡할게요. <laughs> 좋습니다.
아.
어, 무릎이 막 타오르고 있어요.
그러게요. 허벅지가 정말 불타는 느낌이
예.
네, 네.
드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꼭 한번 정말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야.
어, 이 무릎이 약간 좀 아프다 하시는
네.
아, 이거는 사실 왜 그러냐면요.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무릎에 통증이 없어도요. 저도 지금 약간 무릎에 좀 부담이 오거든요.
어.
아.
사실은 우리가 충분한 워밍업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음.
아, 네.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좀 하체 운동은 강도가 있기 때문에 항상 강도 있는 운동은 충분한 웜업을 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무릎에 대한 부담이 조금 줄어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어, 다섯 번, 한 번 더 한 세트 한번
음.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해보죠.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저도 함께
네.
어, 좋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그러면 다리 십일자 맞춰주시고요. 가슴 들어주시고 양손 깍지 껴줄게요. 자, 앉아볼게요. 다운. 자, 정지. 자, 오른발 뒤로 원위치, 왼발 원위치 올라올게요. 호흡 후.
후.
이게 하나인가요? 아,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둘. 다시 오른발, 다시 원위치, 왼발 원위치 올라올게요. 다시 호흡할게요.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셋. 오른발 쭉 빼주시고 다시 왼발 뒤로 넓게. 자, 올라올게요. Up.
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굴이 빨개지시네요. 자, 다운. 좋아요. 운동이 너무 잘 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오른발 한 번, 다시 왼발. 자, 올라와서 원위치 바로 휴식.
오, <laughs> 급속도로 말이 없어져요.
네. 운동에 집중하다 보니까 방송이라는 걸 살짝 잊어버렸습니다.
네. 어, 효과가 엄청나네요.
네.
어, 이거 같은 경우엔 저가 지, 저희가 지금 십 회 정도 해봤는데 아, 효과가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아, 엄청나네요.
맞습니다.
네네.
다음으로 또 알려주실 운동은 뭔가요?
다음 동작은 우리가 지금 우리 앞벅지, 그다음에 이제 뒤에 엉덩이까지 운동을 모두 다 함께 했고요.
다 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 허벅지 안쪽 운동까지 해서 사이드 런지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허벅지 안쪽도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와.
우리가 허벅지 안쪽은 내전근이라는 근육이라서 조금 가늘고 얇아요. 그래서 힘을 쓰거나 좀 강한 이렇게 자극을 느끼긴 어렵지만
네네.
네.
어, 안쪽도 많이 해주면은 그 전체적인 하체 운동이 다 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쪽 운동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자, 우리 안쪽은 우리가 이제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리는 넓게 벌리도록 할게요.
네.
오, 네.
어, 그렇게나 넓게 벌려야 됩니까?
네, 우리 어깨 넓이 두 배 정도?
와. 네.
또는 그게 모르시겠다면 양손을 벌렸을 때 주먹을 쥐었을 때 내 손과 발이 딱 간격을 맞춰주시면 되실 거예요.
와, 벌린 그 팔의 주먹,
음.
네,
선과 그리고 내 발끝 선이 딱 일자가 되도록.
맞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 중심은 내 손의 중심 앞쪽에 두시고요.
와.
그대로 오른쪽을 앉아주는데 이때 내가 오른쪽으로 너무 간다라는 느낌보다
네.
네.
이 골반, 이제 오른쪽 골반이죠. 오른쪽 골반을 그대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럼 생각보다 옆으로 많이 안 빠지실 거예요.
오.
다시 올라올게요.
네.
다시 반대쪽 해주시면 우리 이쪽은 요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된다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야.
다시 원위치.
어.
바로 이렇게 되신 거고, 혹시나 해보시고 조금 자세가 안 나온다 싶으시면 조금 더 넓게 잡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네. 아, 더 좁게가 아니라 더 넓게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아마 두 엠씨분이 해보시면은 아마 딱 감이 잡히실
어.
네.
거예요.
해보면서 좀 궁금한 점도 생길 것
네.
아, 맞습니다.
같아요.
우리 관장님은 지금 한 두 번 정도 하셨는데도 숨이 <laughs> 그렇게 차시는데 저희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죠.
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자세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자, 다리를 넓게 한번 벌려보도록 할게요.
어깨보다 훨씬 넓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발끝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네, 그러면은 더 많이 간격, 더 됐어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사십오 도 돌려주시고요. 맞습니다. 자, 손 중심은 앞쪽에 두실게요.
앞쪽에 두실게요, <laughs> 민수 씨.
손을 깍 짚게요. 맞습니다.
<laughs>
가슴 들어주시고, 자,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앉는 게 아니고 오른쪽 골반을 그대로 접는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네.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다 눌러주시고, 자, 준비 시작. 오른쪽 한번 쭉 눌러줄까요? 엉덩이가 뒤로 좀 빠져주시는 거예요. 다시 up 올라올게요.
아.
자, 지금처럼 지금 무릎이 너무 많이 나가셨어. 자, 엉덩이를, 어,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아, 무릎이 나가면 안 되군요. 네.
시작. 왼쪽 이렇게 빠져줄게요.
왼쪽.
Up. 지금도 이 몸이 너무 가세요.
아, 몸이 최대한 가는 게.
어, 몸이 너무 가세요. 어, 가지 마시고, 그쵸?
아, 골반만.
엉덩이를 조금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고관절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다시 오른쪽 한번 다운.
약간 스케이팅 하는 이런 느낌, 출발 자세로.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up. 호흡, 후. 다시 반대쪽 쭉 눌러줄게요.
후.
쭉 눌러줄게요. 다시 up. 좋아요. 다시 오른쪽
후.
호.
한번.
올라오면서 호흡을 내뱉는 거죠.
맞습니다. Up. 후.
오, 저 지금 자세가 저 꽤나 괜찮아 보이는데요.
좋아요. 오, 좋습니다. 다시 다운.
네.
쭉, up.
오, 씨에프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한번 우리 한 번씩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up.
우와.
다시 반대쪽도 한번 엉덩이 뒤로 살짝 빼주시고 골반 눌러주시고 up.
우와.
바로 이렇게
와, 이게 무슨 운동법이라고 하셨죠?
사이드 런지입니다.
사이드 런지.
네,
보통 런지를 이제 앞뒤로 하게 되는데 이번엔 사이드 옆으로 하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사이드 런지. 예.
음, 요 운동을 할 때 조금 주의해야 할 부분 있을까요?
아, 아까 말씀드린 거, 내 몸이 중심이 옆으로 빠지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가 뒤꿈치가 뜨는 거,
네.
네.
아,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아, 그렇군요.
음, 어때요? 허벅지 안쪽에 느낌이 좀 납니까?
어, 근데 앞서서 이미 운동을 한 차례 하고 해서 그런지 약간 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느낌이
음. 네.
어,
드는데요. 이러면 효과가 제대로 된 것 같죠?
네, 운동이 잘 되신 겁니다.
어, 좀 잘 안 하죠.
평소에 하체 운동을 좀 안 하시나 봅니다.
<laughs>
아하, 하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아, 그럼요.
우리 또 평소에 직장인들이 계속 앉아서만 일하기 때문에 특히나 하체가 부실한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럼, 음.
앉아있는 도세가, 자세가 많아지면 오히려 허리가 또 이렇게 통증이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하체 운동만으로도 그게 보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저는 모든 분들께 다른 건 몰라도 하체는 꼭 하시라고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아, 네.
음, 그렇다면 저희가 앞서서는 약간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면서 천천히 해봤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정상 속도로 한번 다섯 번
음.
아, 알겠습니다.
다시 진행해 볼까요?
그럼 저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다리 마찬가지 넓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발끝은 사십오 도 틀어주시고요. 자, 우리 가슴 살짝 들어주시고 양손은 중심 앞쪽. 자, 오른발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오른쪽 엉덩이 빼주시고 up. 다시 왼쪽 up. 다시 오른쪽 up. 다시 둘, 올라와서 호흡 뱉어주시고 다시 셋, 자, 다시 넷. 이렇게 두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오케이. 다시 하나, 오케이. 바로 휴식.
와, 앞서서 했던 그 스쿼트 런지 동작보다 이 동작이 더 재밌네요.
런지. 네, 재밌어요.
네.
<laughs> 앞서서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긴 했습니다.
<laughs> 더 하고 싶어요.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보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 음, 좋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은 하체 운동 두 개 이렇게 배워봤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정이 넘치는 우리 강사 조우정 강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배운 여러분 하체 운동 두 가지 어, 기억하시지요? 어, 오늘 말고 내일 하자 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Right now!
나!